봅시다. 중국과 일본의 근대국가 수립운동이라는 게 있는데, 이건 무슨 얘기냐면 우리가 저번에 중국과 일본이 어, 서구 열강의 접근으로 인해서 나라의 문을 연 이야기를 했었어. 그래서 중국 같은 경우에는 아편전쟁으로 인해서 뭐 난징조약이라든지 베이징조약 이런 걸 맺었던 거고, 일본 같은 경우에는 미국의 페리 함대가 일본에 와서 역시 미일 수호조약이라든지 미일 통상조약이라든지 뭐 이런 걸 맺게 되는 거지. 그럼 그 이후에 중국이건 일본이건 이러한 서구 열강의 접근에 대해서 반응을 보인단 말이야. 그래서 어떤 식으로 반응을 보이냐. 당연히 중국이건 일본이건 서구 열강같이 강력한 나라가 되어야겠다는 생각을 하겠지. 그래서 근대국가 운동을 벌이는데, 이 근대국가는 다른 말로 하면 서구식 국가를 만들겠다는 거야. 서양처럼 강력한 국가를 만들겠다는 거지. 근데 그런 서구식 국가를 만드는데 어떻게 할 것이냐, 어떤 방식으로 만들 것이냐는 조금씩 방법이 다를 수밖에 없겠지. 그래서 그걸 배우는 거고, 다른 나라 이야기인데 왜 한국사 배우는 우리가 이 중국과 일본의 근대 국가 수립 운동을 배워야 되느냐? 세계사도 아닌데. 그것은 우리나라가 어쩔 수 없이 미국, 그 중국과 일본의 바로 주위 나라니까, 근처 나라니까 얘네들이 어떻게 하느냐를 보고 우리도 영향을 받는단 말이야. 그래서 어, 이것을 공부하는 겁니다. 그럼 내용을 보면, 자, 청나라부터 보자. 중국이지. 자, 중국은 처음에 이 아편 전쟁으로 인해서 엄청난 충격을 받아 자기네들이 세계에서 가장 강한 나라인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었단 말이야. 서양이란 전쟁만 하면 졌단 말이지. 그래서 청나라도 이대로는 안 되겠다. 나라를 좀 바꿔야겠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야. 그래서 추진한 것이 바로 양무운동입니다. 양무운동은 한마디로 얘기하면 서양 무기를 받아들이자는 거지. 중국 애들은 아직도 이렇게 생각했어. 중체서용의 입장을 가졌다는 건데, 중체서용이 뭐냐면 서구의 근대적 과학기술과 학문을 받아들이면서도 중국 전통의 가치체제는 그대로 유지하자. 그러니까 중국은 어떻게 생각했냐면 서양은 무기 산업이 우수하고 동양은 제도와 사상이 우수하, 우수하다고 생각했어. 그래서 중국 청나라는 굳이 자기네 정치제도나 사회제도를 바꾸지 않고 서구의 과학기술만 받아들이면 된다고 생각했고, 그런 생각으로 벌인 운동이 바로 양무운동이라는 거야. 양무운동은 어느 정도 기간 동안 추진이 되냐면 천팔백육십 년대부터 구십 년대까지 한 삼십 년간 추진이 돼. 그러니까 양무운동과 중체서용은 짝꿍이라는 거지. 양무운동을 뒷받침하는 양무운동을 뒷받침하는 사상이 바로 중체서용이라는 거야. 누가 물어볼 거 아니야. 서구식 국가를 만들 건데 왜 무기와 기술만 받아들이나요? 제도는 안 받아들이나요? 중체서용으로 대답하는 거야. 어, 중국이 무기는 좀 딸리지만 여전히 제도와 사상은 우수하기 때문에 우린 무기와 기술만 받아들이면 돼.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지. 그래서 양무운동은 경제적 부강과 군사적 자강을 목표로 했다. 제도를 바꿀 필요는 없다는 거지. 제도는 안 바꾼다는 거야. 서구의 뭐 정치제도라든지 사회제도는 안 받아들인다는 거야. 자, 그래서 당연히 중점으로 하는 건 우수한 무기를 받아들여야 되잖아. 근대적 군수산업과 서양식 군대의 창설이었다. 그리고 다른 산업도 발전시키겠지. 물질적인 건 적극적으로 받아들인단 말이야. 그래서 서양식 무기와 선박을 제조하는 공장도 만들고, 광공업도 육성하고, 면직업 산업, 면직업 산업도 육성하고, 전신과 철도 부설 등 다른 부분까지 잘 파급되었다. 하지만 공통점이 있지. 물질적인 것만 집중해서 한단 말이야. 여기서 청나라의 고유한 정치제도를 바꾼다든지 사회제도를 바꾼다든지 이런 내용은 없다라는 거지. 자, 그래서 곧 한계에 노출된다. 자, 양무운동은 지방관료가 개인적 차원에서 추진하여 통일성이 없었다. 그러니까 놀랍게도 이 양무운동은 국가 전체가 참여한 게 아니라는 거야. 여전히 대부분의 지역에서는 서구식 개혁 자체를 안 하는 지역이 대부분이라는 거지. 그래서 청나라는 굉장히 규모가 크고 강력한 잠재력이 있는 국가지만 이렇게 통일성 없이 추진이 된 데다가 효율성도 떨어졌단 말이지. 그러면 양무운동 자체가 제도를 안 받아들인 한계가 있는데 여기에 효율성도 없고 통일성도 없으니 성공적으로 추진될 리가 없겠지. 중앙에는 늘 반대파가 있단 말이야. 양무운동조차도 못 받아들이는 사람들이 있는 거지. 그래서 체제개혁운동으로 진행되지도 못했다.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그렇기 때문에 물질적인 것만 추진된다라는 거지. 그래서 결국 양무운동 기존의 체제를 개혁하지 못하였으며 청일전쟁에서 자, 청나라와 일본이 붙었는데 청나라가 패배했단 말이야. 그러면 양무운동은 완전 망한 거지. 무기만 받아들인다며. 물질적인 것만 받아들인다며. 근데 그렇게 무기를 만들고 군사력을 키웠는데 서구 열강도 아니고 자기네보다 조그만하고 동양 국가인 일본한테까지 졌단 말이야. 그러니까 당연히 어, 이 청일전쟁이 천팔백구십오 년에 일어나는데 청일전쟁 패배 이후에는 이제 양무운동 자체가 끝이 난단 말이지. 그러면 중국은 그 다음에 어떻게 하느냐. 자, 제도를 개혁을 안 하니까 안 되겠다고 생각을 한 거야. 그래서 무엇을 추진하냐면 변법자강 운동이라는 것을 추진한다. 자, 내용을 보니까 입헌군주제를 도입하고 국회 개설, 개설하고 사회 전반의 체제를 개혁한다. 그렇다면 이것은 물질적인 것이 아니고 제도적인 것을 바꾸겠다라는 거지. 이게 변법자강 운동이라는 거야. 하지만 이 변법자강 운동은 양무운동은 그래도 지방 관료 차원에서밖에 추진이 안 되지만 한 삼십 년 추진이 된단 말이야. 천팔백육십 년대부터 구십 년대까지. 하지만 변법자강 운동은 추진된 지 백 일 만에 이 청나라 안에 다른 세력, 보수 세력인 수구 세력인 서태후 세력이 정변을 일으켜서 이 변법자강 운동을 추진했던 사람들을 싹 몰아낸단 말이야. 심지어 황제까지 연금한, 당시 황제가 몰라도 되지만 광서제라는 황제가 청나라 황제였는데 황제까지 가둬버리면서 이 개혁을 좌절시킨단 말이지. 그래서 변법자강 운동도 실패했다. 자, 그러면 아주 간단하게 정리해볼까? 청나라의 운-, 개혁운동은, 서구식 개혁운동은 양무운동과 변법자강 운동이 있는 거지. 양무운동은 군사와 물질적인 것을 개혁하자는 거고, 변법자강 운동은 제도개혁을 하자는 건데, 공통점은 둘 다 실패했다라는 거지. 그래서 중국이 한참 고생을 하게 되는 거지. 다음 장으로 넘어가면 자, 일본의 경우가 나옵니다. 일본은 메이지 유신이라는 걸 추진을 해. 그래서 개항 이후 일본에서는 개항이라고 함은 미일 수호조약 이후겠지. 자, 일본에서 막부 반대파가 굴욕적 개항에 반대하여 존왕양이 운동을 일으켰고, 막부 반대파는 개항을 인정하고 막부 파, 타도 운동으로 방향을 전환했다. 이들은 왕정복고를 내세운 정변을 내세워 막부 체제를 해체하고 일왕을 중심으로 하는 새로운 정부를 구성하였다. 이것을 메이지 정부라고. 자, 개항이 천팔백오십사 년에 일본이 개항을 하는데 메이지 유신은 천팔백육십팔 년부터 시작이 된단 말이야. 그러면 이 십사 년의 기간 동안에 무슨 일이 있었냐? 요런 일이 있었다는 거지. 일본도 순탄하진 않았던 거야. 그치? 정변을 내세우고 안에서 내전까지 일어났어. 십사 년 동안 일본도 나름대로 진통을 겪은 다음에 수립된 정부가 메이지 정부라는 거지. 자, 메이지 정부는 서구 열강과 적극적으로 교류한다는 방침을 세우고 근대 국가를 이루기 위해 서양을 모방한 근대화를 추진하였다. 양무운동과는 다르게 제도도 적극적으로 받아들인단 말이야. 이것을 메이지 유신. 유신이란 말은 크게 혁신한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 일본이 이걸 추진한단 말이야. 자, 그럼 어떻게 하느냐? 무사중심 신분제도를 폐지하여 제도를 폐지했대. 그지? 신분제도를 폐지했대. 삼인평등이 이루었으며 징병제를 채택하고 의무교육을 시행하고 근대적 토지제도를 만들고 조세제도도 시행하고 각지 공장과 철도를 건설하고 이와쿠라 사절단을 파견해서 어디에 파견하느냐? 유럽에 파견한단 말이야. 유럽, 미국에 파견한단 말이지. 서양의 제도와 문물을 시찰하고 근대화에 반영하였다. 이러한 노력 속에서 일본은 근대 국가로 변해갔다. 그러니까 일본은 사회제도, 정치제도, 그리고 정, 사회정치, 시설, 산업, 그러니까 물질적인 것과 제도적인 것 모두를 개혁해서 바꾸는 거지. 그지? 천팔백칠십일 년에 서구 애들은 어떻게 하고 있나 보러 갔단 말이야. 근데 어중떠중이가 간 게 아니고 이토 히로부미 아주 유명한 사람이지. 이렇게 이 메이지 정부의 핵심 세력들이 자기네들이 직접 가서 보고 왔단 말이지. 그러니까 개혁을 하겠다는 의지가 굉장히 강력한 거야. 그래서 이것은 모두를 바꾸는 거지. 나름대로 일본은 중국과는 다르게 강력한 국가를 만드는 데 성공을 했단 말이야. 근데 문제는 일본은 그 강력한 힘을 가지고 다른 나라를 침략을 한다라는 거지. 메이지 유신 이후 일본 조선의 새로운 관계를 요구했으나 조선은 이 요구를 거부했다. 이거는 흥선대원군 시절에 일어난 일인데 육십구 년에 서계 문제, 이 외교 관계를 맺자고 일본이 외교 문서를 보냈는데 우리가 거부했어. 왜냐하면 그 전에 보냈던 외교 문서와 너무나 달랐고, 그리고 자기네들 높이고 우리 좀 낮추는 얘기도 있었고, 그간 일본과의 외교 관계의 관행과 벗어난 게 너무 많아서 흥선대원군 정부는 이것을 거부했단 말이야. 그러니까 일본 애들이 바로 조선의 건방지네? 정복하자. 그리고 정한론이 일어나기도 했다. 이것이 실행된 건 아닌데 결국 일본이 우리나라 식민지로 만들긴 하지. 근데 이때 정한론이 뭐냐면 진짜 군대 끌고 와서 조선이랑 싸우자는 거야. 천팔백칠십 년대. 근데 이것은 좀 무리가 있다 그러고 이제 그 일본 내부에서는 추진이 되진 않았지 실제로. 자, 하지만 일본은 여전히 어, 대외 침략에 나서서, 그러면 왜 대외 침략에 나섰냐 이거야. 이것은 서구 열강을 본받는 게 메이지 유신이잖아. 근데 당시 서구 열강은 뭐 하고 있었어? 식민지를 만들었잖아. 그럼 당연히 일본도 식민지를 만들어야겠다는 생각을 하겠지. 그러니까 주위 국가들을 식민지로 만들어서 마치 서구 열강이 식민지를 경영하듯 자기네들도 식민지 경영을 하겠다는 생각으로 타이완도 침공하고 조선도 찝쩍거리고 오키나와도 당시 국가가 따로 있었는데 이 국가 류큐라는 국가를 멸망시키고 자기네 영토로 편입을 시킨단 말이야. 그래서 일본은 식민지를 만들기 위한 대외 침략 정책을 펼쳤단 말이지. 타이완도 침공하고 우리나라도 운요 사건이 일으켜서 나중에 강화도 조약으로 이어지지. 그리고 류큐도 자기네들이 식민지로 만, 그 자기네 영토로 만들어 버린단 말이야. 자, 이러한 정책은 일본 내에서 전폭적인 지지를 받았다. 그치? 그러니까 침략 전쟁으로 가는 길목에 일본은 이미 메이지 유신이 시작되던 초기부터 이미 다른 나라를 지배하고자 하는 야심을 이미 품고 있었던 거지. 시작부터. 자, 그럼 밑에 역사 속 사람을 보면은
잠깐! 마스크 챙기셨나요? 등교 전에 건강 확인, 쉬는 시간에 주시고 환기, 화장실.
일 미 간격 유지, 습관적인 손 씻기, 코로나 바이러스를 이겨냅시다.
자, 이홍장 같은 경우에는 청나라의 양무운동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거야. 그래서 기계 이야기를 많이 하는 거지. 그지? 그래서 위기를 안정으로 돌리고 허약함을 강함으로 바꾸는 길은 기기를 모방하여 제조하는 데서 비롯됩니다. 기계 제조를 강조한단 말이야. 자, 근데 후쿠자와 유키치라는 사람은 메이지 유신의 사상적인 그런 영향을 준 사람인데, 자, 이 사람이 하는 걸 보자. 학교, 성공, 육형 등은 문명의 외형에 불과하다. 비물질적인 어떤 것이 있다. 그래서 문명의 정신이다. 그럼 얘네들은 물질도 중요하지만 정신을 정신을 받아들이자는 거지. 얘네는 어때? 기계를 받아들이자 그러잖아. 그럼 얘는 물질적인 걸 중시하는 거지. 물질만 받아들이면 돼. 쟤도 우리가 더 우수하니까. 하지만 후쿠자와 유키치는 서양과 완전 똑같이 만들어야 된다는 거야. 그럼 이건 물질만 가지고는 안 되겠지. 정신적인 것까지, 제도적인 것, 정신적인 것까지 다 바꿔야 된단 말이야. 근데 여기서 일본의 침략을 정당화하는 논리가 됐다. 왜? 서양은 식민지를 만드니까. 그러면 일본이 서구 열강과 똑같이 되면, 정신적인 것까지 똑같이 되면 일본은 서구 열강과 다를 바 없어지잖아. 똑같이 되려면 자기네들도 식민지를 개척해야 된다는 생각을 하게 되는 거지. 그래서 일본이 대외 침략 정책으로 나아가게 되는 거지.